응. 이거는.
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따. 에? 따따.
예.
어떻게 열어?
엄청 무겁지?
우와. 뜯어볼게요. 우와! 헐, 나 이렇게 비싼 드라이기 처음 써봐. 어? 케이스.
아니네, 원래 색깔 맞네, 이거.
이야. 원래 색깔 맞아? 안 열어봤.
응, 저게 표기가 잘못됐네. 박스가 달라.
박스가 잘못 온 거야?
박스가 파래서.
따라라라따. 뭐야? 왜 이렇게 고급져?
이거 블루투스 연결해서 핸드폰이랑도 쓸 수 있대.
핸드폰 연결해서 뭐 하는데?
바람 세기나 바람 방향 이런 거 바꿀 수 있는.
와, 그냥 손으로 바꿔봐야지. 뭐야, 뭐야!
어때?
고급져!
오늘 색깔 다행이다.
오. 오.
안녕. 지금은 안동에 가고 있습니다. 이 셀토스를 뽑고 처음으로 장거리 운전을 하는 것 같은데 대학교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. 안전운전해서 도착해 보도록 할게요. 가는데 한 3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. 중간에 휴게소 가서 밥도 먹을 거예요. 배고파요. 안녕.
709. 그럼 7층이에요. 네, 올라가세요. 이거 지금 몇 층이죠, 이게? 여기 5층. 5층, 7층.
근데 뭐 하나 꺼진 것도 뭔가 약간 감성 있지 않나?
맞아, 좀.
쌍수한 나 어떤데?
자연스러워.
나 아이잖아.
개맛있겠다.
먹어. 드세요.
맛있다. 이렇게가 하나네? 엄청 크다. 오.
맞아. 맛있다. 개 맛있는데?
다행이다.
이 안에도 뭐 있네. 고기인가?
음.
맛있어? 아니,
라면 하나랑 그다음에 카스도 하나.
안에 고기 들었는데?
맞아.
음. 공했다니까.
손가락만 줄게. 아, 감사합니다.
어때?
짠. 그래.
내 얼굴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
안 나와.
내 지금 나오는데. 내 돈.
삭제 안 해줘야 되겠다. 빅 웨이브?
어때?
맛있어. 과일 맛 나. 코젤다크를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?
거기 생맥이어서 맛있어. 아, 근데 왜 이렇게 빨개? 니 안 춥나?
응.
짠.
귤.
고구마. 고구마.
고구마. 무슨 집이 캠핑 저거, 오, 좋은데?
조금 더 대봐.
여기 하나 놔도 돼요?
아, 색깔 바꿔주지.
아씨, 밝게 줘요.
어, 네.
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니까 밝은 등으로 해줘요. 노란 거 말고. 오, 좋아요.
또 있어.
<laughs> 아니, 무슨 조명을 몇 개를 <laughs> 조명을 몇 개를 트는 거예요? 진짜로.
이거 얼마인 줄 알아?
이게 얼만데?
5만 원이다?
이게?
집이 너무 깨끗해.
오. 오빠, 안녕하세요.
안녕.
우리 내일 만나요.
뭐, 오늘 끝이야, 이거?
어, 우리 나 집에 왔어. 씻었어.
아,
오빠.
맥주 있어, 지금.
오빠 그거 알아?
몰라. 말해줘야지.
<laughs> 이거 로이스 그냥 생초콜릿 맛이야, 완전.
맛있다.
맛있는데? 얼마였어, 근데? 나 가격 안 봤음.
나도 못 봤어. 진짜 비쌀걸?
우리 맨날 가격 안 보고.
맛있다, 이것도.
그럴 것 같았어. 그래, 새로운 거 좀 시도해봐.
응.
야, 내가 근데 네 바지 한 번 더 해봤거든. 안 됐지? 안 되는데. <laughs> 뭐, 나 없으면 어떻게 살래, 홍석선! 이지랄. 야, 저거 원래 처음에
나쁘지 않군.
맛있어.
먹어라.
자고 있을게. 고마워.
디카페인.
응. 잘 다녀와. 출근했다가 그러고 온 거잖아. 그래?
잘한다.
재능 있지? 나 에어랩 재능 있어.
나도 들고 한번 해볼게. 그래서.
에어랩 필요해. 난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, 에어랩.
네. 네. 파자리 맛있다.
파자리?
<laughs> 어. 파자리 진짜 맛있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됐어요. 오, 색깔이 좋은데. 잘 먹겠습니다. 먹어보고 싶다.
죽을 거야. 조미료 맛?
버섯도 맛있다. 감사합니다.
김치 하나 먹어.
김치? 엄청 진하네.
근데 가위로 먹는 게 너무 가위로.
맛있다. 아, 뭐야? 여기도 진짜 이쁘다.
꽃집.
아, 이거야? 안녕하세요.
기분이.
기분? 오.
아니.
<laughs> 멋있다.
여기도 걸어가. 어제 그 알리 옆에 있었으니까 가까운.
단디?
어. 근데 오늘 열었나? 근데?
눈부셔. 문제가 있다고?
니는 맨날 족저근막염이라면서 왜 맨날 신발 이딴 거를 맨날 신고 와?
어때서?
아니, 니 어디 놀러 갈 때도 신발을 우리는 그리고 개 많이 입었잖아. 알지? 어디 놀러 갈 때마다.
응.
근데 맨날 편한 신발 안 신고 맨날 쪼리 이상한 거 맨날 쪼리 같은 거 신고.
그 복신해.
그리고 다음날 갑자기 족저근막염 도져가지고 한의원에서 침 맞고 있고.
<laughs> 어쩔 수 없어. 길빵. 여긴가? 너 좋아하는 옷가게?
응. 근데 여기 너무 비싸. 알리 옷 주겠다.
<clears throat> 저야 거기야 그러면? 하나 집었는데 20만 원짜리 바지?
아니 저기가 아니 저기 6만 원인가? 아닌데?
예쁘잖아.
여기 그런 거 있지.
오, 벌써부터 약간 마음에 들어.
모자가 많아.
좋아.
유행이야 여기. 사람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.
대박. 나 등 보여 지금 카메라에?
응.
잘 보여?
어. 왜? 혁이한테 보내줄게. 아, 브이로그?
응. 짠. 있겠지? 있을 것 같아. 하나씩만 사볼까?
어.
안녕하세요. 헐, 뭐야 이 거북이. 씨, 엄청 귀엽다.
어디? 아, 맞네. 근데 없는데?
여기 아니야?
아, 맞네.
아니야?
그때.
맞아? 미쳤다.
우와, 여기 트리 진짜 크다.
그니까.
사진 찍어줄까?
사진? 트리에서?
어.
어, 뭔가 예쁘게 나와. 뭔가 뒷모습이 나쁘지 않았어.
그런 게 아니라도 혼자 사는 거는 성별이 같은 사람과 다른 사람이 같이 만나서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다.
육회도 진짜 맛있겠다. 오, 생고기 냄새.
보고 싶으면 지금 하면 당연히 그런 거 아이가?
아니, 뒤집어야 된다고.
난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해.
아예. 아예 뒤집어야지.
근데
이거 이렇게 쏟아, 오, 해.
그걸 막 몰라 하더라고. 저서 내가.
오! <laughs> 잔인하다.
어, 아니.
다시 들어봐.
우와, 근데 맛있겠다, 맞지?
어.
맞아. 느낌인가?
어, 냄새 진짜 좋아, 근데. 미친 거 아니야?
아, 진짜 오랜만이야. 그래, 진짜 안 좋나?
개무거.
정도 괜찮지 않아?
맛있어 보인다.
버튼도 있다.